시원하게 실내에서 좀 구경을 해보고자 씨라이프로 왔다네. 천구십 바트, 무려 사만 원이 넘지만 과인은 와그앱을 이용했다네. 그래서 이만 사천 원에 구매했다네. 참고하시게나. 평일인데도 사람이 굉장히 많구만. 바로 옆에 물고기 이름까지 설명까지 다 나와있고, 그리고 요렇게 수질관리도 잘 되어 있다네. 랍스터 맛있겠다. 이야, 진짜 사이즈 대박. 이거 얼마나, 이거 엄청 비싸겠지, 사 먹으려면. 와, 사이즈가, 야, 진짜 못생겼다. 진짜 못생겨가지고 개같이 생겼는데 아니나 다를까 생선 이름도 개같이 생겼다고 dog face네. 이름이 섹시한 새우. 전혀 섹시하지 않은 것 같은데 골똘히 봐도 아무리 봐도 섹시하지 않네. 그냥 맛있게만 보이네. 옥토퍼스는 휴가 갔네. 자, 사진으로만 그냥 간단히 보도록 하지. 물고기 대박. 이열 해파리랑 사진 찍는 곳 열심히 사진 찍고 계시고. 특이하다, 얘 특이하다. Lionfish. 사자같이 약간 그 입 주변에 갈퀴 같은 것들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게 약간 사자 느낌이 살짝 나니까 lionfish라고 이름 붙인 것 같은데, 이름이 Giant moray? Honeycomb moray. 이름이 좀, 이름은 sweet한데 honey? 하는 짓은 좀 이상하네 애들이. 약간 거대한 뱀장어 느낌? 왠지 먹으면은 몸보신 제대로 될 것 같긴 한데 약간 독도 있을 것 같은, 먹을 거면 제대로 구워가지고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녀석들이네. 약간 뱀 같기도 하고 오묘하구만. 자, 여기서 삼백오십 바트를 추가로 내면 요렇게 보트를 타는 체험을 할 수가 있다. 그냥 과인은 나중에 바다 가서 타도록 하겠네. 오, 펭귄이다. 펭귄, 펭귄, 펭귄. 펭귄, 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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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귄. 생선 통조림이라도 하나 던져주고 싶다. 귀여운 녀석들. 잠깐만, 지금 이거 정지화면 아닌데 왜 애들 안 움직여? 얘네 뭐하는 애들? 시체놀이? 최초로 공개되네. 물고기들의 시체놀이.
그 밑에 귀여운 니모 친구들은 아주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구나. 허허허. 근데 바로 위에 올라가면 처음 보는 요상한 녀석들이 시체놀이를 하고 있다네. 이거 두드리면 도망가나? 어, 시체놀이 좋아하네. 니모를 찾아서. 여기는 시체놀이. 이 녀석은 물고기가 왜 하품을 하는 것인가? 딱 폼이 하품하는 것 같은데. 하긴 지금 점심시간 직후에 졸릴 시간이긴 하지. 과인도 좀 졸립다네. 해마. 어렸을 적 내셔널 지오그래픽, 동물의 왕국 이런 데서 종종 보았던 해마. 이 친구는 노란 해마. 지금 해마가 색깔별로 있구나. 노랑색, 갈색, 주황색, 갈색, 약간 흑빛, 흑빛색. 얘는 많이 탔구나 좀. 동남아에 있어 있다 보니 햇빛을 많이 받은 모양이야. 그래, 선텐 잘했구나. 풀떼기에 매달려 있는 걸 좋아하는 해마 친구들. 오, 이 친구들은 또 좀 길쭉하니 약간 지렁이 같은 느낌? 자, 이렇게 한번 또 인생샷을 시도해보는 공간을 한번 지나서 다시 한번 해마 친구를 만나서 인사하고 안녕. 지나쳐 오면 요렇게 약간 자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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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한 공간이 나온다네. 지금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지만 요렇게 약간 물이 흘러나오고 인공 폭포 느낌? 여기 밑에는 이제 좀 대형 어종들 있는 것 같구나. 딱 봐도 독이 있을 것 같은 개구리, 독이 딱 있을 것 같은 느낌? 닌자 거북이 느낌? 되게 요란한데? 아프리카 황소개구리 한번 보여드리겠음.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와, 조선의 황소개구리는 아예 게임이 안 되겠구나. 또아리 틀고 있는데 아까 아프리칸 황소개구리를 한번 여기 풀어놓으면 둘이 누가 이길까 한번 붙어보면은 아주 재밌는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아프리카 황소개구리랑 이 초거대 뱀은 이 초거대 뱀이 이길 것 같지만 이 친구라면 한번 황소개구리가 붙어볼만 하겠구나. 야, 여기에 뱀도 꽤 많구나, 종류가. 자, 이제 물고기들의 사이즈가 조금씩 조금씩 커지고 있구나. 토실토실하게 구워가지고 먹으면 아주 맛있겠어. 그렇지.
Touch them gently underwater and do not take them out of the water.
아쿠아리움이라면 역시 빠질 수 없는 수달.
ทุกท่านค่ะจะสามารถสัมผัสกับได้เลย ค่ะ ปลิงทะเล ปูแล้วก็ไข่ปลาได้ ค่ะ สามารถสัมผัสสัตว์ น้ำเหล่านี้ ได้นะคะ โดยการใช้ สองนิ้ว ค่ะ ลูบไปบน ตัวของเขานะ คะ สัมผัส สัตว์น้ำอย่าง ระมัดระวัง ค่ะ และไม่ นำสัตว์ขึ้น
귀염둥이 녀석들. 꼬리 흔들기? 꼬리 흔들기? 또 과일을 보니까 반갑다고 열심히 꼬리를 흔드는구나, 이 녀석들. 그렇지, 그렇지. 이 친구 지금 지금 이 가오리 친구나 지금 장판인 줄 알았네. 와, 사이즈가 이제 진짜 큰 놈들이 등장하기 시작하는군. 와, 이거 한 마리 잡아가지고 동네 잔치도 되겠어. 불가사리는 이제 스쿠버 다이빙 하면서 너무 많이 봐가지고 별로 특이하지 않고, 이렇게 직접 뭐 손도 한번 담가보면서 만져볼 수 있는 영역이 있는 것 같은데 별로 손을 집어넣고 싶은 환경은 아니고, 꼬마애들이 호기심에 한번 만져보는데 별로 만져보고 싶지 않을 뿐이고, 약간 은둔자형 거북이일세. 아까 그 은둔형 캐릭터랑 달리 이 친구는 조금 사람들을 좀 좋아하는 편이구나. 그리고 이 친구는 수영선수. 자기 수영 솜씨 뽐내고 있는 거북이. 와, 수영 잘한다, 수영 잘한다. 아, 이 친구는 활동적이네. 이 거북이들도 이 성향이 있는 것 같구나, 아무래도. 자기 배때지도 보여주고. 여긴 또 펭귄 월드라네. 근데 여기도 시체놀이 하는 애들이 굉장히 많구나. 아니, 지금 정지화면이 아닌데 왜 안 움직이지? 소수의 녀석들만 조금 조금씩 움직이는. 스쿠버 다이빙 그렇게 해도 한 번도 못 봤는데. 상어, 상어, 상어. 와, 상어가 지금 한 네다섯 종 정도가 얼핏 보이는데 상어의 사냥 장면까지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오, 제일 큰 놈이다, 제일 큰 놈. 제일 큰 상어. 야, 이게 볼만하네요. 네, 볼만하구나, 볼만해. 추천할 만하고. 이만 사천 원 투자할 만하네. 여기가 명당이구나, 여기가 명당이야. 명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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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당. 와, 장관이다, 장관이야. 아, 이 친구 눈 무서운 거 같다, 눈. 눈 좀 봐봐, 눈, 눈, 눈. 진짜 무섭다. 아, 하, 역시 태국 아니랄까봐 부처님도 해줘야 하나. 오, 큰 놈, 큰 놈, 큰 놈. 와, 씨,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또 한 마리의 상어가 바닥에 붙어있구나. 이 친구는 진짜 특이한데? 겨울왕국 투가 흥행하니까 여기도 좀 인기가 있는 것 같구나. 요렇게 이글루처럼 집을 만들어 놓고 펭귄과 함께 사진을 찍고. 오, 펭귄 수영, 펭귄 수영 대박. 완전 빨라, 완전 빨라. 대박 사건.
펭귄 수영 대박. 뭐 이렇게 빨라? 아, 빠르구나 애들. 물 위에서는 미동도 안 하는 애들이, 뭐 움직이지도 않는 애들이. 물 만난 고기가 아니라 물 만난 펭귄이었구나. 아, 이게 물 만난 펭귄이 정말 장난 아니구나. 날쌘돌이들 하고 나오게 되면 이제 각종 기념품들을 판매하는 곳이 있다네. 이 취향대로 장난감이든 기념품이든 살 사람은 사시고 그건 이제 선택하시면 되고, 관종실록은 구독과 좋아요는 선택이 아닌 필수 일세. 그럼 잘 부탁하겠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지. 여기는 이만 오천 원의 가치가 충분히 있는 것으로. 어플에서 인터넷에서 미리 주문해서 방콕의 날씨가 더울 때쯤 한 번쯤 구경을 해보시게나.